연기를 알면 건강해진다. 육신의 나이는 먹어도 마음의 나이는 젊어야 한다. 연기를 바르게 이해하면 누구나 건강해지고 젊어진다. 사람의 나이는 먹고 싶지 않다고 해서 먹지 않고 먹고 싶다고 해서 먹는 게 아니라 세월이 흐르면 누구나 나이를 먹습니다. 그런데 나이를 먹지 않고 젊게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게 무엇일까요? 비록 육신은 늙었어도 젊은 사람의 생각과 늘 연기하면 됩니다. 이것은 젊음을 쫓아가라는 게 아니라 젊은이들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라는 것입니다. 그렇지 않고 절이나 교회에 가서 복 달라고 기복에 매달리거나 자꾸 아프다 아프다고 생각하면 육신의 나이보다도 더 먹게 되어 일찍 죽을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육신의 노화도 연기를 일으키기 때문입니다. 비록 육신이 늙어가더라도 생각을 젊게 하면 연기를 일으켜서 몸도 건강해지고 마음도 젊어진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.